바울 당시에, 아니, 바울 얘기를 먼저 하기 전에 여러분 조선시대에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복음이 이렇게 선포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건 제가 책을 통해서 읽은 게 아니라 그 선교했던 그 상황을 강연했던 학자들과 또 여러 목사님들의 그 강연을 제가 들어보니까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양반들 중에 그 복음을 받아들인 양반들이 있었어요. 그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정말로 복음을 받아들이니까 그 여자들은 조금 그런 힘이 없었을 때니까 남자 양반들이 정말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그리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딱 발견하니까 그분들이 하는 두 가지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첩들을 하나둘씩 정리합니다. 이건 내가 죄였구나. 당신도 자유롭게 한 남자를 만나서 잘 살아야 되는데 나처럼 늙은 사람 밑에서 너무나 이렇게 고생했군요. 그래서 첩들을 정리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혼자 살 능력이 없는 사람은 생활비를 주지만 같이 만나지는 않고 다른 사람을, 왜냐하면 그 시대는 너무나 폐쇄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만난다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살게끔 해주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저 노예죠. 그 상놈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노예들을 해방시켜주기로 합니다. 근데 어떤 경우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양반들은요, 종들을 죽여도 살인죄가 성립이 안 돼요. 그리고 풀어줘봐야 소용없어요. 왜요? 다른 양반이 강제로 잡아가면 또 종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드라마나 소설 이런 데 보면 종이 양반을 위해서 죽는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는 이유가 종으로 살았지만 실제로는 가족처럼 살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이면 삶이 변해요. 백팔십 도로 변해요. 정말 예수가 누군지 알면 삶이 전체가 변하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배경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시면 오늘 본문을 들어갈 때 너무 쉬워요. 오늘 본문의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나와 있는 상황은 이렇습니다. 조선시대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남성이 중심이 되던 시대였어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할 때 여자들은, 여자들과 아이들은 숫자 셀 때 그 넣지도 않을 정도니까 남자, 성인 남자만 취급할 때니까. 근데 이 고린도 지역에 복음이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남자도 여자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평등하구나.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바깥에서는 공식 석상, 퍼블릭 그런, 그러니까 공적으로 있는 장소에서 여자가 말을 한다든지 여자가 의견을 제시한다는 것이 문화적으로 불가능했어요. 근데 그게 깨지는 장소가 생겨납니다. 그게 어디냐면 교회에서는 그게 깨지는 거예요. 어떻게 알죠? 교회에서 그 당시에 여자들이 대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여자들이 남성들처럼 교회의 살림을 꾸려가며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여자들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예언까지 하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여자들은 말하지 마세요. 잠잠하라. 배울 게 있으면 집에 가서 남편에게 물어보세요. 바로 요 구절 한 구절에 매여서 소위 말해서 근본주의라고 하는 게 맞죠. 신학적 서열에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근본주의하고 개혁주의하고는 완전 다른 거예요. 근본주의, 개혁주의, 신정통주의, 자유주의, 이렇게 네 개의 큰 사 대 산맥으로 신학을 함에 있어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이 근본주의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말씀의 정황을 고려하지 않고 요 말씀을 문자적으로 보는 것에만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황을 고려하지 않고, 그래, 여자는 목사 안수 받으면 안 돼, 여자는 장로 안수 받으면 안 돼, 여자들은 강대상에 올라오면 안 돼, 여자들은 설교할 수 없어, 여자들은 대표기도 할 수 없어. 그 생각들이 바로 요 근본주의자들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요 근본주의자들은 성경을 너무 편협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까지 주장을 하냐면, 성령의 역사는 사도행전으로 끝났다, 이제는 더 이상 성령의 역사는 없다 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방언하면 너 이단이야. 신유의 은사 같은 게 어딨어. 그런 건 아예 없어. 하나님이 그렇게 초자연적으로 역사하는 건 다 끝났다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가 됩니까? 당연히 안 되죠. 그럼 개혁주의라고 하는 건 뭐예요? 성경에 있는 그 배경과 그 성경 속에 있는 그 정황과 다른 구절들을 다 통합해서 가장 바람직한 방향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저라는 사람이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들은 제가 교회에서 비춰지는 요 모습으로 제가 누군지 알죠? 그러나 제 속에 있는 사람을 여러분, 아, 제 속에 있는 저를 여러분 잘 아십니까? 잘 모르죠. 저 와이프도 저를 잘 모르는데요. 그러니까 성경에 바울이 그런 표현까지 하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나도 내가 이해를 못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내 자신을 아는 것보다 더 나를 더 많이 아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는 게 맞아요? 내가 하나님께 이쪽으로 가자고 재촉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는 게 맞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근데 그 하나님의 인도에 우리가 순응하는 게 너무나 어려울 때가 많고 마음이 아플 때가 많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 자체가 사실은 복이거든요. 왜냐하면 나도 나를 잘 모르잖아요. 그죠? 몇 가지 질문합니다. 여러분 머리카락 개수 몇 개인지 아시는 분 계세요? 네. 여러분 그 창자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인지 몇, 몇 미터인지 아시는 분 계세요? 없죠? 여러분 속눈썹은 몇 개인지 아세요? 네. 요즘에는 다 이 겉눈썹을 다 밀고 문신을 이쁘게 하셔서 제가 착각을 합니다, 요즘에. <laughs> 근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머리털이 몇 개인지, 속눈썹이 몇 개인지, 창자의 길이가 몇 미터인지, 세포가 몇 개인지, 수분이 몇, 얼마 정도 들어있는지, 피의 양이 얼마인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 하나님을 믿어야 할까요? 다른 사람을 믿어야 할까요? 우리 자신을 믿어야 할까요? 나도 나를 못 믿는데 누구를 믿습니까? 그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 믿는 사람은 실족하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을 통해 실망하기 이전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통해 늘 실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그런데 이 고린도 지역에서는 여자들이 발언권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근데 교회에서는 여자들이 대표기도 하고 여자들이 예언도 하고 여자들이 교회 일도 역동적으로 하고. 근데 갑자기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여자들 잠잠하라, 말하지 마라, 궁금한 게 있으면 집에 가서 남편에게 물어봐라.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건 수치스러운 일이다, 창피한 일이다. 이런 표현까지 한다 이 말이에요. 아니 갑자기 왜 지금까지 목회해왔던 목회 방침과는 왜 정반대되는 일로 이렇게 바울이 얘기를 하는가라는 그 의구심을 제가 늘 강조하듯이 성경 읽기를 바로 하는 사람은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유가 있었어요. 그 당시 교회에서 여자들이 남자들과 똑같은 선상에서 일을 했기는 했지만 종교교육은, 제가 오늘 요 주보에다 그 내용을 썼어요. 종교교육은 대부분 남자들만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 대한 깊이 있는 내용이나 순서에 관해서 질문이 여자들은 예배를 참석하다가 이렇게 생기는데, 과거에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손 들고 질문한다는 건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여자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를 깨달으면서 교회 안에서 대표 기도하는 것처럼 예언 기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예배가 이렇게 진행되는 순간에도 손을 들고 설교하는 사람에게 질문하고 갑자기 일어서서 자기의, 자신의 어떤 생각을 말하다 보니까 예배의 흐름이 깨져버렸던 거예요. 그 이유가 여자들은 오늘날로 치면 신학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한 궁금증을 해소할 길이 없어서 예배 중간에 그 답을 얻기 위해 예배 흐름을 깨뜨리면서 손들고 혹은 일어서서 질문을 직접 했던 거예요. 그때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들 예배 방해하지 마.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예배 방해하지 마세요. 근데 만약에 남자들이 그렇게 했으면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남자들 예배 방해하지 마세요. 집에 가서 부인한테 배워요. 그렇게 얘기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그 당시 남자들은 대부분 신학교육을 오늘날로 옮기면 종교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질문들이 없었고, 여자들은 그들의 평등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예배 중간에도 손을 들고 일어서서 자기의 의사를 말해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가 성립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신앙 고백으로 일어서서 손을 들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야. 그렇게 말을 하면서 그 종교적인 문제 모르는 건 당신 남편은 이미 배웠으니까 집에 가서 남편한테 물어보세요. 그렇게 됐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오늘날 여자들이 신학 공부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바울 당시에도 남성들이 그랬으면 남성들에게도 똑같이 제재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여자들도 신학교에 가서 목사님 될 수 있고 여자 장로님도 계실 수 있을 수 있고 우리 교회도 하듯이 여자 권사님 집사님이 나오셔서 대표기도도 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왜요? 예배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남성분이 일어나서 목사님 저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요? 답변은 받겠지만 끝나고 저를 따라오세요. 그러면 뭐라 그러겠어요? 다음부터는 예배 중간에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에 부인이 신학을 공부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말씀에 조예가 있는 분이라면 그런 거는 집에 가서 부인에게 물어보시던가 아니면 저에게 따로 와서 물어보세요. 그렇게 하겠죠? 여러분 다 정황이 이해 갑니까? 그래서 구약 성경에 여자 사사 드보라가 있는 거고 에스더와 같은 왕비가 그렇게 큰 일을 하게 되는 거고 그 외에 예수님 당시로 들어와서 예언하는 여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는 거고 제자들이 아무리 주님을 따른다고 해도 끝까지 목숨을 걸고 주님을 따라갔던 사람들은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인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남자도 여자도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아요. 남자도 여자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교회가 인정해주면 목사님도 될 수 있고 장로님도 될 수 있고 앞에 나와서 우리 당회에서 인정해주면 우리 여자 성도님들도 앞에 나와서 충분히 대표기도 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 오히려 더 성경적인 것인 겁니다. 자, 한 가지만 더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 예배의 흐름을 깨트린다라고 하는 건 뭘 깨트린 거예요, 결국은? 질서를 깨트린 거예요. 또 하나? 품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품위로운 행동을 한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대부분 이 질서 얘기하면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목사님 말 잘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목사로 부름받은 것은 가장 교회에서 연약하고 믿음 연약한 그 사람의 발을 닦아주라고 부름받은 거예요. 권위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교우들이 인정해 줄 때 생겨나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어떻게든지 용이 되려고 하죠. 어떻게든지 왕이 되려고 하죠. 어떻게든지 대통령이 되려고 하죠. 일단 되면 힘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음식을 먹으러 갔을 때 좋은 자리가 있으면 거기 앉지 말고 어디 앉으라 그래요? 제일 꽁무니에 앉으라고 하죠. 그 성경은 거꾸로 가는 거예요. 나를 따라라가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쫓아가서 그 사람들을 보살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일을 하라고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정치하라고 직분 주어진 거 아니고. 또 이 질서와 품위 문제는 너무나 중요한 이슈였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남성들보다 여성들이 너무나 많은 은사를 받았는데 막 예언을 할 때도 내 말이 맞고 너는 틀렸다. 방언을 할 때도 내 방언이 더 유창하다. 뭐 이렇게 막 엉뚱한 일들이 벌어지니까 바울이 오늘 읽었던 본문들처럼 두 사람 혹은 세 사람 이렇게 예언할 때는 분별도 하고 방언할 때는 통변하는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이 먼저 말을 예언을 시작했으면 그 다음 사람은 기다리고 이 다 뭐 얘기하는 거예요? 서로 뭐 하지 말아라? 다투거나 시기하거나 경쟁하거나 잘난 척하지 말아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러한 행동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질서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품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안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품위는 대단히 중요한 것이어서 하나님의 질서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품위가 여러분들과 저의 삶 속, 특별히 교회 일을 함에 있어서 지켜지게 되면 사랑이라고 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가 자동적으로 맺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질서와 품위가 올바로 드러나게 될 때 소위 바울이 늘 강조하는 교회의 덕을 세우게 되는 거고, 상대를 배려하게 되는 거고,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게 되는 거예요. 구약의 계명, 십계명을 딱 두 가지로 요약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거기에 자기 사랑은 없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려면 내가 없어져야 되거든요. 바로 그 자리까지 여러분들과 제가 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할 수 있기를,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와 하나님의 거룩한 품위를 생각하며 예수 믿는 사람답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거룩한 질서와 품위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 효과적으로 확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